밥상은 그의 삶을 비추는 거울이다. 명확한 한계, 그 가장자리에서 버티는 삶. 그것이 내 거울에 비친 상이다. 나의 밥상 위엔 늘 비슷한 음식들이 오른다. 누군가 순서를 매겨둔 듯하지만 그 상을 차리는 건 결국 나의 손이다. 일반 고추보다 맵다고 하여 사온 식물은 고추가 아니었고 먹을 수도 없었다. 보기에 화려한 것이 쓸모까지 화려하다면 오히려 불공평한 일이다. 쓸모없이 그저 화려하게 존재함으로써 삶의 의미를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보고 싶단 생각을 했다. 최선을 다해 쉬어야 미련이 남지 않는다. 노는 일에도 에너지는 필요하다. 텐트 피칭은 더 이상 설레지 않는다. 익숙함은 감정의 온도를 낮춘다. 눈을 붙여보려 했으나
된장찌개 밀키트를 꺼냅니다.
이내 일어나 밥상을 차린다. 자잘한 야채로 채워진 밀키트.
부추를 무쳐내는 일조차 간단히 성공할 수 없었다. 그 언젠가 무언가의 사은품으로 받은 소스를 꺼내어 쓴다. 끝까지 소진했다는 생각에 가슴에 뿌듯함의 파문이 일었다. 오늘의 구이 재료는 곱창. 주종은 무알코올 하이볼이다. 식당에서 곱창을 주문하면 이 정도는 나왔던 것 같은데. 소주 없이 맨입으로 씹어넘기는 곱창은 좀처럼 줄지 않는다. 이쯤 되니 또 남긴 음식은 지옥에서 냄비에 넣어 비벼 먹는다는 말이 떠오른다. 곱창 비빔밥이라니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 끊임없이 몸을 움직여야 하는 것은 혼자 떠나는 캠핑의 이유이자 저주이다. 캠핑 외의 현실도 다르진 않다. 설거지를 마치고 산책을 나섰다. 뭘 또 먹는다. 모기에 물린 자리에 열을 가하면 가려움이 완화된다고 했다. 가려움은 줄었고 살이 조금 익은 것 같다. 전날에 미리 만들어둔 어묵꼬치. 모아둔 나무젓가락이 드디어 제 역할을 한다. 쉽게 뿌듯해진다. 어둠 속에서 몰래 오뎅탕을 먹는 재미는 작은 일탈처럼 달달하다.
건너편 사이트는 새벽까지 시끄럽다. 누군가의 웃음과 행복이 내 귀엔 불행이 된다. 그 순간 우린 서로에게 지옥이 된다. 나는 그들의 입을 막을 수도 내 귀를 막을 수도 없어 그저 눈을 감았다. 한동안 비빔라면과 모닝빵 샌드위치에 의지해 살았다. 어쩔 수 없이 좀 대충 살아야 하는 시기의 순번이었다. 비오는 날의 출근에는 축축한 달콤함이 있다. 남은 어묵으로 치즈라면을 끓였다. 과한가? 최선을 다했기에 미련은 없다고 생각해버린다. 집에 간식을 쌓아두지 않으려 애쓴 결과 비어있는 간식함 근처를 서성이다 라면 사리를 부셔먹게 되었다. 너무 맛있다. 결국 무언가를 씹게 되는 것. 이것은 나의 final destination이다. 시원한 바람이 분다. 긴 소매 옷 속에 숨어버리기 좋은 계절이 되었다. 기도란 내게 다른 세상의 언어다. 그러나 한 번쯤 선을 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그 어떤 역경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역경을 피할 자신은 없기에. 결국 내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건 나 자신뿐임을 안다. 향을 태우진 않았다. 나의 하찮은 기도에 소진될 연기가 아까운 탓이다. 내가 사용하지 않은 향이 어떤 진실된 사람의 손과 맞닿길. 차면 넘친다. 내 뱃살도 넘치려 한다. 정상에서 아이스크림 대신 포도알을 먹었다.
친절하신 사장님의 배려로 명당 자리에 앉았다. 혼자인 내가 이렇게 좋은 자리에 앉아도 되는지 잠시 머뭇거린다. 죄송한 마음에 사이다라도 시켜본다. 불안 속에 수저의 움직임은 점점 빨라지고 이렇게 또 한 주가 갔다.